국내 항공기 산업의 현주소와 전망을 짚어보는 기획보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이 마지막 순서입니다. 국내 항공기 산업, 그중에서도 세계 시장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 민간 항공기 분야에 대한 우리 정부의 구체적인 전략은 사실상 없는 상태입니다. 전문가들은 걸음마 수준인 민항기 산업 발전을 위해서는 정부가 전략적으로 나서 중소항공업체를 육성하고 국제공동개발사업 등에 반드시 참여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오태인 기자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KAI가 개발한 고등훈련기 T-50은 대한민국을 세계에서 6번째 초음속 항공기 수출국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항공산업의 강국인 미국으로 수출까지 앞두고 있습니다. 문제는 군용기에서는 눈에 띄게 성장했지만 민간 항공기 분야는 아직 걸음마 수준이라는 점. 보잉과 에어버스 등에서 수주를 받아 동체 부품을 조립하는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회사는 보잉하고 에어버스 중심으로 되어 있는 대형 민항기 시장에서 완제기는 납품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component 중심 사이즈의 기체 구조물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super tier 1 자리에 오르는, 그래서 항공기의 major component를 납품하게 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민간 항공기 산업 발전은 정말 요원한 것일까? 업계에서는 정부가 전략적으로 나서 중소항공업체를 육성하고 연구개발 지원 확대가 선행돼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외국 항공업체의 하도급 구조를 벗어나기 위해 정부 주도의 국제공동개발 사업은 꼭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국제공동개발 사업 참여는 안정적 물량 확보와 생산과 고용의 증가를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는 민간 항공기 개발을 위한 구체적인 전략도 없이 항공산업 7대 선진국을 외치고 있습니다.
다른 국가들하고 연계를 해가지고 그 두 그룹을 갖다가 뛰어넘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한국 정부가 좀 더 적극적으로 구체적인 방법을 모색해가지고 연계할 수 있는 방법을 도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계 항공우주 산업 시장은 조선, 반도체 시장보다 큰 4,600억 달러, 537조 원 규모의 거대 시장입니다. 연평균 5.6% 정도 성장해 2020년에는 7,500억 달러, 876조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중형 항공기를 중심으로 민간 항공기 산업 비중은 더 커질 것으로 보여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되는 산업 분야입니다. 성장하고 있는 거대 산업 시장인 항공기 산업. 거대 시장에 안정적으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정부와 기업이 어디에 투자하고 무엇을 키울지 고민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YTN 오태인입니다.